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이 시작됩니다.
아주방 일 킬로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데우다.
백십 킬로미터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데우다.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우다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호솔 식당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하는 데우다.
방향휴게소.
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데우다.
휴게소 뭐 주전부리 하나 먹을래? 어묵이나 이런 거 자기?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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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성 써먹지 뭐, 안성.
자꾸 이렇게 놨더니 이게 자꾸 자빠져갖고 그냥 붙여버렸어. <laughs> 제가
칠 점 오 킬로미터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 안전운행하십시오.
있는데 왜?
어? 어? 없는데? 세 개로 쓰지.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왜 있는데 왜
저게 느릴 때가 있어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니, 못 잡을 때가 많아. 이게 실시간이 아니라서 이게 자주 바뀌더라고. 카메라 위치가 자주 바뀌었는데 얘는 실시간이 안 돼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호솔 솔솔 갑서. 옆대리도 베리고 커머. 봄에 차들이 투렁청하게 콕 박아보는 띠 주말써.
좀 밟아줘야 돼. 안 밟으면 뒤쪽이 또 막 정체가 일어나. 차로가 하나 더 열리니까 갓길이 없잖아요.
사 점 오 킬로미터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
좋구만. 그래 속도가 많이 나오는구만.
안전운행하십시오.
이게 평소에 겁나 막히거든. 예. 평일날은 여기가 지옥이야, 지옥. 거의 막. 요 차로까지 열어놓으니까 갓길까지.